안녕하세요, 벤츠맨입니다. 오늘 9월 2일입니다. 9월이 시작되었는데요. 분기 마감으로 왔습니다. 3분기 마감 9월. 오늘 이번 달의 추천 차종 첫 번째는 E클래스입니다. 현재 보시는 모델은 이 아방가르드 모델입니다. E클래스의 가장 엔트리급 모델인데요. 금액은 7,390만원, 차량가액 7,390만원입니다. 일단 전면부 그릴이 완전 풀 체인지가 되면서 이렇게 스타마크가 장착이 됐습니다. 2천만원 높은 AMG 라인과 동일한 스타마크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아방가르드라고 전혀 낮아 보이는 느낌은 들지 않습니다. 좀 더 스포티해지고 조금 더 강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풀 체인지 신형 E클래스 아방가르드입니다. 휠은 18인치 휠이 적용이 되고 있고요. 디자인도 정말 예쁜 것 같아요. 타이어는 브리지스톤의 18인치 타이어, 휠도 정말 예쁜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본넷에는 튀어나와 있는 벤츠의 로고는 존재하지 않고요. 가운데에 메르세데스 벤츠 로고가 장식되어 있을 겁니다. 현재 보시는 컬러는 베르데 실버 컬러이고요. 좀 유니크한 신형 컬러를 가지고 있죠. 실내는 베이지입니다. Flush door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신형 메르세데스 벤츠 보시면 이렇게 도어가 들어가게 되고요. 키를 소지하신 상태로 가까이 가시거나 아니면 도어 열람 버튼을 눌러주시면 손잡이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 상태로 도어를 당겨주시면 문이 열리게 되고요. 신형 E클래스 아방가르드의 실내 모습입니다. 현재 적용되어 있는 시트는 베이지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위쪽이랑 도어 위쪽 부분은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디자인이 정말 예뻐요. 앞좌석에는 열선 통풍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는 열선 시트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핸들 디자인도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한 아름다운 느낌이죠. 디스플레이 계기판과 센터 fascia에 아주 커다란 화면입니다. 무려 12.3인치.
센터 fascia 쪽 아랫부분 보시면 우드로 장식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우드로 장식되어 있는 모습 정말 예쁘네요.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신형 E클래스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신형으로 오면서 시트 디자인도 벤츠가 시트 디자인이 조금 두껍게 디자인이 돼서 실내 공간이 좀 좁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신형으로 오면서 시트 디자인을 얇게 디자인을 하여서 뒷좌석 공간이 많이 넉넉해졌습니다. 뒷좌석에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는 모습. 모든 구성들이 다 신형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기존 E클래스와는 확실히 차별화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전히 색다른 모습들이죠. E 200 모델이고요. 후륜 구동 모델입니다. 삼각별 테일라이트와 테일라이트를 이어주는 이 버건디 레드의 디자인도 되게 뒤에서 봤을 때 아름다운 느낌이에요. 높은 그레이드의 AMG 라인과도 크게 달라진 점이 없습니다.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요. 4MATIC이 빠지고 후륜 구동이지만 타이어만 교체하신다면 겨울철에도 크게 무리 없이 안전한 운행 가능하실 겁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E클래스 차량 이번 9월 달에 아주 좋은 프로모션으로, 특히 정말 전국에 저 벤츠맨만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저금리와 최고의 프로모션으로 안내를 드릴 수 있으니까요. 혹시 평소에 E클래스 구매를 고민하셨던 분들은 저 벤츠맨에게 꼭 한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